2-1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2-2부터
그럼 여기 다 해도 되는 거예요?
아까 2-1은 너무나
네?
아니,
뭘 안 해요? 그게 뭔데 안 해?
아니, 참. 지금
167쪽 하고 있는데?
풀어나가지고 숙제
그러니까 저 친구가 이게 숙제인 줄 알고 풀어놨대.
끝까지 다.
그럼 넌 다음 숙제가 없겠네.
큰 거 많아?
아, 좀.
2-2. 2-2. 풀어볼게요. 시간 좀 많이 주세요.
다 되셨어요? 답 맞춰 보겠습니다, 우리.
아, 잠깐만요. 뭐 됐어요.
자, 1의 1번부터요. P점의 좌표입니다. 자, 1,6. 중점 찾으시면 되죠. 1의 2번, 마이너스 7,5. 2번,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Q. 두 번째, 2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Q. 세 번째, 마이너스 1. 그 다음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2. 2의 2번, 5,2.
혹시 질문이요?
네.
없으세요?
음, 음,
넘어갑니다. 자, 68쪽은 숙제였어요. 질문.
음,
69쪽 질문.
12번이요.
12번이요. 자, 주어진에 보시면 일단
8번도요. 쌤 8번도 해주세요.
네, 일단 12번.
네.
자, 직각삼각형 직각 요렇게 보고 있잖아요. 얘가 요렇게 뒤집어져 있는 건 아시겠죠?
네.
다시 얘기해서 X축 대칭을 시켰어요. 그럼 어떻게 돼?
네.
X축 대칭이니까 요렇게 바뀌었을 거고요. 요렇게 있던 애가 요렇게 바뀌었어요. 그게 X축 방향으로 한 칸 넘어갔지.
예. 네.
그죠? X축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이니까 뭐라고 쓸 거예요? X 마이너스 1이라고 쓸 거죠?
예.
그지? Y축 방향으로는 한 칸 아래로 내려왔죠?
예.
그러니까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이니까 어떻게 쓸 거예요?
플러스 1.
네, 플러스 1이라고 쓸 거잖아.
네.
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 <laughs> 여기다가 그냥 플러스 1이라고 쓰면 되겠어요? 안 되겠어요?
안 되겠어요.
안 되겠지. 어떻게? 얘 자체가 y 플러스 1로 바뀐 거라고 이해하셨어요?
음. 네.
그래서 어떻게 바뀐 거냐면 얘가 이렇게 바뀐 거다.
마이너스 1.
이렇게. 됐죠? 그래서 몇 번이야? 1번이 답이 되더라.
요.
되신 거죠?
네.
네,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.
생.